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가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걷는 즐거움. 청주 고인쇄박물관과 운천공원을 다녀왔습니다.
Don't come running to blame me.
고인쇄박물관과 운천공원은 청주 중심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고인쇄박물관은 우리나라에서는 유일할 뿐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찾아보기 드문 특별한 박물관인데요. 운천공원을 돌아보고 고인쇄박물관, 흥덕사지 그리고 박물관 외곽을 한 바퀴 돌아보는데 약 2시간이 걸렸습니다.
Who you really are.
박물관이 개관 전인 9시 전에 도착해서 운천공원을 먼저 가봤는데요. 주차 후에 도로로 나와서 조금만 걷다 보면 운천공원 입구를 알리는 인공폭포가 있습니다. 물은 없지만 흐르고 있는 듯한 장면을 눈에 한번 그려봅니다. 현지인들은 잘 알겠지만 처음 방문하는 우리는 이정표가 좀 아쉬웠어요.
Let's be honest
공원은 모두 흙길이어서 도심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이런 길이 얼마나 행복한 길인지 알 수 있죠.
There is no one other than me that can make
나무들 사이를 걷는 이 즐거움을 무엇에 비교할까요? 도심에 이런 곳이 있다니 이 동네 분들은 참 복도 많으세요.
brand new. You said this is something you would never do.
저 무지개 우산의 용도는 아주 다양해요. 지금은 지팡이로 쓰고 있지만 햇빛이 내리쬐면 양산으로, 비가 올라치면 우산으로 쓰는데요. 비 온 후에 미끄러운 내리막길에서 톡톡한 역할을 합니다. 비가 오느라 하지만 워낙 습한 곳인가 봐요. 나무가 이끼 옷을 입고 있는데 참 답답해 보였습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정표가 없어서 인쇄박물관으로 연결되는 길이 분명히 있을 텐데 우리는 찾지 못해서 아무 길이나 내려오다 보니까 이렇게 고인쇄박물관 외곽 도로를 찾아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Don't need you here to say you're sorry. 'Cause if you're gonna leave me, then just do
고인쇄 박물관과 흥덕사지는 바로 옆에 같이 있어요. 고인쇄 박물관 내에 이렇게 있는 조형물들에서 흐르는 물이 이 더운 여름을 잠깐이나마 잊을 수 있게 합니다.
Don't know what to do.
직지는 세계 최초 금속 활자로 찍은 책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활자본인 불교직지 심체요절을 줄여서 직지라고 합니다.
Like her love songs are talking about.
청주 고인쇄 박물관은 세계 최초의 금속 활자로 간행된 직지를 기념하기 위해서 만든 박물관입니다.
Have you ever lost your head? Have you felt like you were out of breath?
들어서면 바로 보이는 게 이 책인데요. 책이 펼쳐져 있었어요. 활자판입니다. 저 많은 글자들을 하나하나 새겨서 만들고 조합하고 책으로 완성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과 수고가 들어갔을까요?
About the way she laughs and the way she always
직지는 상, 하 이렇게 두 권으로 되어 있는데 현재 직지 심체요절 하권만 남아 있어서 이것이 유네스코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stay with me.
2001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되면서 세계에서도 직지의 가치를 인정했다고 합니다.
I just wanna tell her how I feel, scream it out loud. Have you ever been in love? Have you ever lost your head? Have you felt like you were out of breath when you saw her?
이곳에서 직지를 제작한 금속 활자 인쇄 과정을 실물 크기의 인형으로 사실감 있게 소개하고 있어서 누구나 쉽게 고인쇄 문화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직지는 독일의 금속 인쇄본인 구텐베르크 금속 활자 성서보다 72년이 앞선 것으로 1377년에 펴낸 불교 서적이에요.
Kinda turn me upside down. I just don't know what to do. I wanna spend the night with her, sprinkle one of my t-shirts so it smells like her.
벽면에 있는 이 활자들이 센서가 있어서 사람이 지나가면 한자가 한글로 변환이 되는데요. 신기하고 재미있어서 두 번을 왕복했습니다.
When you saw her in that dress.
이제 박물관을 나와서 흥덕사지로 향하는데요.
Stop looking at her
다시 본 박물관의 외관은 동글동글하고 벽면에는 활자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흥덕사는 849년 이전부터 존재했던 사찰로 1377년 직지를 간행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화재로 폐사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그 터에 금당과 3층 석탑을 복원해 놓았다고 합니다.
공중하고 저 위에 보면.
박물관과 흥덕사를 관람한 후에 외곽 산책로를 한번 돌아봤는데요. 정비가 아주 잘 돼 있어서 걷기에 편한 길입니다. 청주의 모습도 이렇게 또 볼 수 있는 곳이고요. 직지는 청주 흥덕사에서 간행하였고 금속활자본, 목판본, 필사본이 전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인쇄 박물관은 우리나라의 우수한 인쇄 기술의 발전을 볼 수 있어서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곳이에요. 은영이가 준 점수는 5점 만점에 4점입니다. 감사합니다.